피부? 피부가 많이 상했어? 피부 요즘에 좋아졌는데. 피곤한 거는 모르겠어요. 별로 피곤하진 않은데 그냥 피곤한 거 원래 항상 맨날 피곤해 보여서, 아, 피곤해서. 눈이 요즘에 계속 아프네. 눈이 요즘에 계속 아파. 왠지 모르겠는데. 아, 블루 스크린 차단 안경 쓰면 되게 좋아진다고? 안약은 안 넣어요. 근데 안경을 쓰면 확실히 괜찮나요? 아니, 내가 예전에 써봤는데 효과가 좋진 않더라고요. 제가 써봤는데 그래서 쓰다가 안 쓰게 됐어요. 재혁 형님 사기 그분이랑 진결이에요? 11살 차이라고? 11살 차이라고? 22살, 33살? 나랑 11살 차이면 몇 살이야? 내가 2001년생 만나는 거야? 씨발. 2001년생. 와, 쌉지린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확 와닿긴 하네. 아니, 근데 저는 어린 사람이랑 여성분이랑 말도 안 해봤는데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으니까. 아, 주영이? 아, 주영이가 몇 살이? 주맨이 몇 살이야? 아, 주맨이 2000년생이었어? 2000년생 치고는, 주맨이 2000년생 치고는 너무 아삭아삭하던데? 이응지읒 뭐야? 농담, 농담, 농담. 아니, 뭐, 그냥 그렇다는 거지. 요즘에는 근데 나이가 문제가 아니지, 요즘에. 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여러분들. 예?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저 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외적인 걸 떠나가지고 나이가 어려도 좀 이렇게 성숙한 사람이 있고 나이가 존나 많아도 그냥 나이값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 예를 들면은 그런 말이지, 내 말은. 그래서 나이가 크게 상관없다 이 얘기지. 내가 적지 않은 나이긴 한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외적인 부분도 뭐 저는 관리도 열심히 하는 편이기도 하고 나 좀 정신연령이 좀 낮은 편이야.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전 여자는 자고로 여러분들 여자는 말이다. 개인적으로 24살 플러스 한 24살 정도부터가 제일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24살이 나랑 뭔가 제일 잘 맞아. 뭔가 조심하자. <laughs> 씨발, 존나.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조심하라니까, 씨, 나도 뭔가 존나 무서워. 아, 존나 쫄아가지고 나도, 씨, 내가 뭐 크게 이거 뭐 잘못했나 순간적으로 쫄았잖아. 아, 진짜 짜증나게. 조심하겠습니다. 시대가 바뀌긴 했다, 참. 진짜 시국이 참 그렇긴 하다. 허허허. 글적, 글적. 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